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시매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시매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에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명절 연휴의 마지막 날인데요. 고향을 방문하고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 모든 성도님들, 또 오고 가는 길 모두 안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작년 초 미국 켄터키주 작은 시골 마을인 윌모어에 위치한 애즈베리 대학교에서 2주가 넘는 기간 동안 대각성 운동 또 혹은 부흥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부흥운동은 애즈베리 대학교에서 진행된 채플에서 일부 학생들이 예배당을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이 학생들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함께 참여하는 가운데 이 2주간 매일 24시간 예배가 끊이지 않고 드려졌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미국 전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또 부흥운동에 동참하게 되었는데, 이로 인해 곳곳에 있는 많은 대학들 안에서도 부흥의 운동이 계속해서 이어져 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와 같은 부흥운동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성령 대집회가 10년 만에 다시 열리며 10만 명의 성도들이 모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들이 있었고, 또 다가올 종교개혁 주일에는 한국교회 200만 연합예배 및 기도회를 준비하면서 차별금지법과 같은 반성경적 사조를 막고 복음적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 힘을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집회들 속에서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회개의 기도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민족이 미스바에 다 같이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종일 금식하며 우리가 여호와 앞에 범죄하였다며 회개하는 것과 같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영적 회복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가 곧 회복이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 회개의 기도가 회복의 은혜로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난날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모든 일들을 고백하며 주님의 은혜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해 애굽의 군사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심으로 보호하셨습니다. 하지만 홍해를 건너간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의 갈 길을 비춰주셨습니다. 또 그들의 입에서 만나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며 하나님께 불평불만을 일삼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돌보셨습니다. 21절의 말씀입니다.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아멘. 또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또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셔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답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반복되는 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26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아멘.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고 율법을 등지고 선지자들을 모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겨 곤고를 당할 때면 하나님께 다시 부르짖어 하나님의 크신 긍휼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다시 그 죄를 짓지 않도록 경각심을 가져야 하지만 회개는커녕 또다시 반복되는 죄를 저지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구원해 주시면 또다시 죄를 짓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벌하시면 괴롭다고 부르짖으며 또 하나님을 찾는, 근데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간절한 회개의 기도가 아니라 그저 지금의 현상만을 해결하기 위한 부르짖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마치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경험할 때에는 우리의 감사가 절로 넘치고 기쁨의 섬김을 다하지만 죄 앞에 무너지고 넘어지는 연약한 인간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회개의 기도가 아닌 현상을 해결하고자 하는 기도만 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회개의 기도가 없다면 우리의 삶의 온전한 회복은 있을 수 없습니다.
회개, 하나님께로 우리의 삶의 방향과 믿음의 방향을 계속해서 돌이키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진정한 회복을 경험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들이 비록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회개만 한다면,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만 한다면 결코 우리들을 버리시거나 멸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악을 고백하고 회개가 회복으로 이어지는 것을 믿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것과 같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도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참된 회복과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개를 통한 참된 회복을 경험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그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고 회개하지 않는 모습들을 돌이켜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는 모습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그 회개의 기도를 통해서 온전한 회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는 귀한 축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